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좋은 수요일입니다. 어, 밖에서 찍다가 찍으니까 지금 소리가 너무 울려, 울려서 안에가 조금 더 소리가 안정적인 것 같아서 다시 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계속해서 시편 육십구 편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십 절, 삼십일 절 마지막 이제 하반부인데요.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사실 이 앞에까지 이십구 절의 내용에서는 어, 자기를 곤경에 처하게 했던 그 사람들, 이십팔 절까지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저주의 기도로 일곱 가지의 저주의 기도가 있었다면 이십구 절에서는 자기는 비천하고 연약하다 이렇게 고백하다가 갑자기 삼십 절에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죠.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구절에 있어서 이제 학자들은 자기의 그런 어떤 비천함을 돌아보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한, 어, 이 시인이 그 하나님을 노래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대부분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그 비천함을 돌아보시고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다음 구절이 조금 흥미로워요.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는 그것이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더 기뻐하시는 거라고 얘기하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 감사할 게 있을 때 이런 제물을 가지고 가는 것이 율법에 쓰여 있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그냥 감사한 마음 없이 형식적으로 하나님께 그냥 주님 감사해요 하는 그런 상투적 고백보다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고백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일이 값진 것이라는 걸 이야기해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들을 인정하지 못하고, 어, 그래서 혹시 자기가 없는 것들을 많이 바라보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제 오는 주일 이제 추수감사절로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 가질 텐데요. 그때 조금 더 감사에 대한 얘기 많이 나누겠지만, 어, 우리가 얼마나 삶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느냐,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고, 그리고 그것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감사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 그냥 막 억지로 언금하고 그냥 막 의무감에 있어서 그냥 무엇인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감사를 더 기뻐하신다는 걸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헌금생활 아무 소용없다 이런 게 전혀 아니죠. 진짜 감사하면 하나님께 헌신할 수밖에 없는데 그 헌신들이 혹시 형식만은 남아있지 않은가라는 것들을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좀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을 돌아보며 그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게 하시고, 그리고 당연히 또 그 은혜 받은 사람답게 주님만을 찬양하는, 어, 삶이 되게 해달라고, 못한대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박종호 장로님 부른 하나님의 은혜 함께 들으면서 하나님께 좀 우리가 이 한 주간 또 살면서 감사했던 것들, 또 지금 내 상황이 그렇지 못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 좀 돌아보면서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 저희가 돌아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하루 잘 보내시고 또 수요 기도 있습니다. 함께 오셔서 기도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